어, 일단 여러 분야에 걸친 강의를 통해서 저희가 몰랐던 그 세상이나 몰랐던 내용들을 전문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.
멘토링 시스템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혼자 했으면은 좀 시나리오 한 편 쓰기가 정말 힘들었을 텐데 멘토 시스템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아무래도 혼자 작업할 때와는 다르게 이제 동료분들이랑 같이 어려운 점이나 이런 거를 나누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돼서 그 부분이 가장 큰 도움이 됐고, 현실적인 충고도 해주시고 고민 상담도 해주시고 그 부분이 아마 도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
제 이야기를 다시 처음부터 되짚으면서 세일즈 하는데 도움이 뭐 좀 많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기 이야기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무래도 씬원은 이제 많은 기회를 일단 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같은 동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그 동료들은 이제 한 번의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만나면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일단은 저희 같은 초보 시나리오 작가들이 만나뵐 수 없는 이제 현업에 되게 유명하신 이제 감독님들과 또 진짜 활동하고 계신 작가님들 멘토링 아래에서 육 개월 정도 시나리오 개발을 하면서 자기 작품을 진짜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.
어, 작가로서 어, 역량을 발전시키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거든요.
씬원을 만약에 고민하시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,
가장 중요한 거는 한정된 시간 내에 자기 작품이, 작품을 뽑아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큰 것 같고요. 그럼으로써 작가로서 한 발짝 더 도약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영화의 시작 씬원 화이팅!
씬원 화이팅!
씬원 화이팅!
씬원 화이팅!
한국 영화의 시작, 씬원 화이팅!